여기 횟집이 많은데 저는 어촌 싱싱 해물탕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먹거리 엑스파일에 나왔다네요. 어촌 싱싱 해물탕. 간판에는 어촌 싱싱 해물탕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어촌 싱싱 회 해물탕인지 어촌 싱싱 해물탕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이버 지도에 나오는 거랑 티맵에 나오는 거랑 이름이 다 달라.
아니게 소식.
오늘 너무 소식해가지고 해물찜을 먹으러 왔는데 스키다시로 멍게가 나왔어. 오, 맛있겠다. 콩이 너무 귀엽게 생겨서. <laughs> 스키다시 계란말이에 뭔가 날치알이랑 오징어 같은 게 들어있어요.
날치알. 맛있어. 응, 맛있어. 피자 그 한국말이 뭐냐?
밑반찬?
밑반찬. 응. 밑반찬이라고 해주겠니?
맛있다.
응, 맛있어.
이렇게 하니까 잘 나와. 오, 초점.
아, 그래서 뷰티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흘렸어. 멍게가 완전, 완전 커요. 완전 완전 커. 오, 맛있겠다. 흘려.
괜찮지.
이런 것도 주셨는데 이게 뭘까? 뭔진 모르겠어요. 먹어볼게요. 이거 자꾸 흘려.
매콤해. 내가 좋아하는 꽈리고추 맛이 나. 맛있어. 매콤해.
밥 먹고 싶은 맛이야.
응.
맛있다. 연기는 신기하게 이렇게 하니까 초점이 진짜 잘 잡혀.
응. 그냥 괜히 하는 게 아니구만.
우왕우왕.
공깃밥 몇 개 드릴까요?
두 개예요.
네.
아주머니도 놀라셔, 근데 오메야 하면서 주시는 분도 놀라셔.
응.
<gasps> 이게 뭐야? 문어야? 진짜 커.
문어, 어.
짱 커, 짱짱 커.
찍었으면 딱인데.
소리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 너무 배고파 미치겠어.
가리비지? 가리비죠?
예, 맞아요.
응.
예.
가리비 껍데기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건 이제 비단가리비 이 아들이.
아, 아,
예, 이 지금 철인데.
너무 맛있겠죠? 탱글탱글해. 좀 지렁이 같네. 맛있어.
응,
<clears throat> 국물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살짝 됐는데. 새우를 직접 다 까주셨어요. 너무 맛있잖아.
응, 응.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응,
전복, 비단 가리비, 비단 가리비래요. 꽃게 살이 진짜 진짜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오, 신기해. 이렇게도 꽉 차 있을 수 있구나.
응,
신기해. 근데 이상하게 국물이 엄청 맛있는 편은 아닌 것 같아.
어, 어. 이게 막 이렇게 매콤한 감칠맛이 없어.
국물은 그냥 해산물이 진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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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는 국물은 좀 메리트가 없는 맛이.
응,
뭔가 마늘 같은 게, 그러니까 너무 맑은 느낌이어서 마늘을 더 많이 많이 마늘을 막 그런 걸 더 많이 넣었어야 고추랑 갑자기 잘 먹더니 호평을
응, 응, 응. 응. 다진 마늘 뭐, 응. 이제 배불러져 가는 거.
배불러졌더니 맛이 미각이 살아났어. 저는 이제 맛있었던 해물탕을 다 먹고 이제 이순신공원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노을 질 때 예쁘다고 해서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맞춰서 가보려고요.
어우, 시원해.
저는 이순신공원에 왔어요. 메로나를 먹으면서 왔어요. 다리가 아픈데 또 엄청난 오르막이에요. 내 다리. 왠지 이쁠 것 같아.
이뻐.
아니, 여기가.
아하.
근데 그 뭐가 이렇게 뿌연 느낌이지?
해가 지는 걸 보려고 했는데 해가 지는 걸 못 봤어요. 오는 길에 해가 져버렸어. 달을 보고 있습니다. 아, 추워. 밤이 되니까 갑자기 엄청 추워졌어. 일교차가 너무 심해. 여기에 우리밖에 없어. 아니, 이 공원에 우리만 있어. <laughs>
너무 좋다. 사람 없어서 좋다.
무서워. 근데.
꽃 냄새 나.
이순신 장군님. 제가 밥을 먹고 친구랑 이순신 공원에 왔어요. 근데 여기 사람이 저랑 친구밖에 없어요. <laughs> 오늘 목요일 저녁인데 그래서 사람이 안 왔나 봐요. 앞에 조명이 있는데 여기 조명에서 찍으니까 피부가 완전 좋아 보여. 이 조명 아주 좋네요. 셀카 좀 찍고 가야겠어요.
6,000원짜리가 있고요. 맛은 다섯 가지 맛입니다. 이쪽에 시시가 매웠어요.
멍게.
이거는 유자향이라고 완두콩인데 맛있지.
아, 맛이 다른 거구나.
100% 우유 반죽이라서 다른 집 빵하고 다릅니다. 청국장 가루가 들어가서 밀가루 냄새도 안 나고요. 맛이 이것은 이 유자고에 이 완두콩이고 팥이고 자식 고구마 밤 그리 다섯 가지 맛.
그냥 이건 얼마예요? 꿀빵을 샀는데 맛있어요. 100% 우유래요. 맛있다. 밖에 자리 봐.
와, 예쁘다.
오,
와.
크림이 진짜 맛있다.
그치, 위에 크림 너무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 고소하니.
모든 게 다 1층 문을 닫아요. 그래서 배달의 민족에서 저녁으로 <laughs> 떡볶이를 시켰어요. 왜냐면 아까 저녁 시간에 너무 배불렀거든.
안녕. 통영 또.
이제 저희는 나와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 네, 저희 여객터미널 근처에서 묵었었는데 아주 가깝고 좋았어요. 우리의 귀여운 캐리어들. 다음에 또 여행 같이 오기로 했습니다. 너무 좋은 여행이었어요.